여기는 큰 녀석은 저 한, 한 마리 뿐인데 제가 얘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건가 봐. 자리돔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, 바닷가에. 그래서 보기 좋았는데 알고 봤더니 얘들을 사냥하고 있었어요. 이 작은 애들. 작은 치어들이 엄청 지금 많이 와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자리돔까지 보니까 좋다 그랬더니 걔들은 이유가 있었어. 애들 잡아먹으려고 와 있던 거예요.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순진하게 예뻐가지고 아, 자리돔도 와 있구나 그랬더니 애들이 봤더니 사냥하고 있더라.